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세상이 온통 하얗게 흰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눈이 많이 왔습니다. 도덕경의 연재도 이제 몇 장이 남지 않았습니다. 10장 정도 남았습니다. 81장까지니까요. 도덕경 68장은 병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재미난 것은 이제 손자병법과도 강태공의 육도, 그리고 이제 삼약 이런 것과도 이제 일맥이 사실은 상통합니다. 손자에 보면은 이제 상대의 성을 공격하는 건 이제 하수의 방법이고, 병사를 공격하는 건 중수, 상대의 마음을 또는 의지를 공격하는 것은 이제 상수다, 고수다, 이렇게 고수인지 상수인지 그렇게 해놨습니다. 선위사자 불무, 선전자 불노라고 하는 구절과 대충 의미가 유사합니다. 요즘의 전쟁은 이제 명분 전쟁이 먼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라크에서 대규모 살상 생화학 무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명분을 쌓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규모 항모 전단이 움직이면서 압박을 가하고, 이제 본격적으로는 이제 공군이 하늘에서 떠서 이제 한 5할 6할 정도는 이제 이미 승패를 끝내고, 맨 마지막에 이제 육상에서 이제 기갑부대나 이제 보병이 최종 확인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이제 치열한 정보 전쟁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이제 물리적인 전쟁이 다 끝나도 포성이 먹고 비행기가 날아다니지 않고 다 끝나도 정보전은 이제 몇 년간 계속되는 게 이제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보통 그렇죠. 전쟁을 잘하는 사람이 화를 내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은 평소에 이제 전쟁을 자주 하다 보면 감정의 단계까지 가지 않고 무념무상의 경지에서 이제 전쟁이나 이제 싸움을 수행을 하니까 기뻐하지도 화를 내지도 않는 그런 전쟁을 수행한다 하는 거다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자주 하다 보면 기쁘지도 않고 즐겁지도 화가 나지도 않죠. 병가지상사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이니까요. 세상 어떤 일도 처음에는 감정이 동하지만 자주 하여서 이제 숙달되고 또 잘 하다 보면은 마음에는 이제 별다른 어떤 그런 동요가 없어지는 그런 경지까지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원문을 한 줄씩 읽으면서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사자 불무, 선전자 불노. 훌륭한 무사는 무용을 보이지 않는다. 훌륭한 무사는 성내지 않는다. He who in Tao's role has skill assume no martial part. He who fight with most goodwill to rage make no result.
이 문장은 뭐 워낙 유명한 문장이죠. 영어에서 보면 이제 두 번째 문장에 No martial port라고 했는데 이제 port는 원래 이제 항구죠. 항구라는 의미도 쓰이고 이제 컴퓨터에서 어떤 그 뭐 포트라고 해가지고 어떤 채널 이름을 이제 포트 몇 번째 포트 뭐 24포트 이런 걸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옛날에 이제 그 말로 이제 외양이나 풍채 같은 거 겉으로 드러나 뭐 나타나는 모습, 그거를 이제 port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martial port 그러면 어떤 싸우려고 하는 모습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무용이라는 거죠. 무용을 이제 martial port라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장에 with most good will 그러면은 가장 선한 의지, will은 이제 의지라고 하는 명사로 이게 쓰였고, to rage 그러면 이제 화를 내려고 하는, makes no resort, resort는 휴식처인데 이것이 이제 사람의 심리를 나타낼 때 어떤 의지라든가 뭐 이런 그런 의미로 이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선 승적자 불려, 선용인자 위지하. 적을 잘 이기는 자는 대적하지 않는다. 사람을 잘 쓰는 이는 스스로 낮춘다. He who vanquishes yet still keeps from his foes apart. He who has man must fulfill yet humbly plies his art. 여기서는 이게 원문과 우리말은 뭐 아주 익숙하고 해서 이제 해석이 어렵진 않은데 영어가 옛날 단어 같은 게 이제 좀 쓰여가지고 두 번째 있는 문장에 보면은 foe, keep from apart 용법인데 이제 그 foe라고 하는 게 foes라고 하는 게 이제 적이죠. 이게 foes apart 그러면 적을 떨어뜨려 놓는다. 앞 문장부터 이제 직역을 해보면은 he who, 그러니까 적을 완파하는 그런 사람은 여전히 yet still 아직도 여전히 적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다. 그러니까 적과 잘 싸우지 않는다는 이런 얘기죠. 직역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 hest는 이건 이제 진짜 잘 안 쓰는 얘기인데 이제 그 뭐 명령을 받는 뭐 이런 뜻입니다. 명령. has man 그러면은 이제 명령을 받는 사람, 수하라고 하는 거죠. 고용된 사람 또는 부하 뭐 이런 걸 has ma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humbly plies his art 그러면 humbly는 아주 겸손하게, 그러나 겸손하게, ply는 그 다루다라고 하는 뜻이죠. 용인을 이제 ply로 받은 거죠. 그의 기교를 아주 겸손하게 그 쓴다. 뭐 이런 의미로 대충 직역하면 뭐 맞을 것 같습니다.
시위 부쟁지덕, 시위 용인지력. 이를 일러 다투지 않는 덕이라고 한다. 이를 일러 사람을 쓰는 힘이라고 한다. Thus we say he ne'er contend and therein is his might. Thus we say man's will he bend that they with him unite. 이 문장도 원문과 우리말은 뭐 많이 인용되는 말이니까 뭐 쉽게 해석이 되는데 영어가 go라서 어렵죠. 이제 never의 go인데 ne'er가 쓰였고 그리고 이제 뭐 밑에 보면은 이제 go는 아니지만 직역을 해도 이해가 잘 좀 되지 않는 뭐 그런 문장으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시위 배천 고지극, 이를 일러 하늘의 뜻과 부합하는 것이라 하는데 예부터 내려오는 지극한 원리이다. Thus we say like heavens his ends, no sage of old more bright. 이게 배천의 배자는 저기 그 배필할 때 배자죠. 이제 짝하다 또는 부합하다라고 하는 뜻인데 배천 그러면 하늘과 짝하다, 하늘과 부합하다, 하늘의 뜻과 그 부합하는 것이다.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시위 이것을 일컬어 이를 일러 하늘의 뜻과 부합하는 것. 고지극, 옛날부터의 극, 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예, 말 그대로 우리말로 극이죠. 지극하다 뭐 이런 옛날로부터 내려온 어떤 지극한 그런 원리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영어로는 이것도 직역을 하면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thus we say 그러면 이처럼 우리가 얘기를 할 때 like heavens his end, 하늘의 그러한 목적과도 like 같은 것이다. No sage of old, of old 그러면 옛날로부터의 sage, 옛날에부터의 이제 sage가 성인이니까 옛날에부터의 그 성인이 more bright, 더 어떤 총명할 수가 앞에 no가 붙었으니까 이제 없다. 그러니까 이제 고지극이라고 하는 세 글자를 가지고 이렇게 좀 어렵게 예, 제임스 레게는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